음. 어쨌든 뭐 마라톤이고 뭐고 나는 뭐 퀘스트가 똑같다고 투덜투덜 거리는 건 나는 별로 의미 없다고 봐. 어느 게임이나 다 똑같거든 사실.
너무 복잡하거나 좀 특이하게 만들어 놓으면은 버그 감당이 안 될 테고.
그것도 그러고 뭐 그 뭐 스토리텔링 해준다고 막 대사 skip 안 되게 하면 저래 또 뭐라 그래. skip 좀 되게 해달라고 사람들이. 그러니까 뭐 딜레마지. 어, 스토리텔링 해주려고 하면은 어, skip 해달라고 뭐라고 그러고, skip 해놓고 그냥 skip 가능하게 하면 사람들 텍스트, 텍스트 안 읽고 그냥 몹 잡고 끝내니까 다 똑같다고 그러고. 딜레마지 뭐.
그 로아 잠깐 하실 때 어디까지 하셨어요?
기억이 안 나지.
그거 마냥 그 막 눈요기할 거리가 많지 않은 이상
음. 그래서 스토리텔링 하려고 이제 눈여길거리 만들려고 막 씨디 넣고 이런 거 많이 하잖아.
로아는 진짜 볼만하긴 했어요.
근데 그런 거마저도 skip 해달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 안 본다고. 하필 또 가는 길에 왜 corrupt가 있냐. 아, 나 어디까지 갔어 너? 혼자 가?
그냥 앞에서 대기하고 있게요. 근데 여기가 맞나?
여기 들어가 봐야 되나? 어디로?
맞네.
거기야?
예, 저 있는 데 오시면 됩니다.
응. 어, 갑자기 핑 있다 뭐냐? 얘는 씨씨 스킬 또 없나? 해머는? 이거 말고.
그 광역 엄청 긴 거 있잖아요.
음. 이건, 이건 씨씨 아니잖아, 근데 이거는.
일직선으로 쭉 나가는 거. 아, 그거 씨씨 아니에요?
어, 씨씨 아니야.
생긴 건 딱 씨씨인데.
뭐, 데미지, 보면 데미지 수치도 낮아. 난 씨씨인 줄 알았거든?
예.
씨씨 아니야.
데미지 개수도 엄청 낮아. 백십 퍼센트인가 밖에 안 해. 봐봐. 일로 와봐. 보여줄게. 일로 와봐. 잘 봐. 아니잖아.
깼네. 근데 왜 그렇게 쿨도 길고 그래요?
그러니까 광역이라 그런가? 어, 얘 뭐야? 얘 뭐 쏴? 아유씨. 이거 뭐야 이거? 바닥에 뭐야 이거? 마법사 이 새끼? 아 그래, 마법사네 이 씨부럴. 너 이 새끼. 어? 스턴도 안 통하네? 야 이거 근거리한테 너무 힘든데 이거? 어렵다고 하는 이유가 있네. 근거리 캐한테 아주 지랄이네 이거 이거. 양아치인데? 총 꺼내야겠다. 아 이거 법 밑에 장판 뭐야 이거.
잡았습니다.
잡았어?
예.
아이씨. 총 쏠라 했더니.
아 이거 장판 안 없어지네.
어, 맞추기 힘들어. 헤드는 무조건 크리. 아이, 또 부활됐어, 저.
이게 음.
총이 앞셉이다, 이 새끼야.
어. 아, 자꾸, 아, 이게 어려, 어려울만 하네, 진짜. 어우, 야. 아우, 씨. 어, 야, 여기가, 야, 진짜, 이십일 레벨 왔으면 진짜 뭐, 혼자 못 깼겠는데, 여기. 장난 아니네, 이 새끼. 딱, 배수진 쳐놓고 딱 밑에 동그랄, 동글동글 돌아가는 그거 처치해놓고, 씨. 야, 템 여섯 판 새끼인데.
저도 이거 깰 때 막 딴 애들 한 두 명 더 있었어 가지고 깼잖아요.
와, 지랄 같네, 이건. 어, 뭐야. 순간이동 되네? 쓰니까? 밖으로 나오네?
그렇지요.
의식을 행하라고? 왜 이래? Talk to 요나스 알라자. 템도 있고 개꿀? 여기 안에 들어오는 거 이렇게 허트잼으로 들어오는 수밖에 없나? 못 들어오나?
저 못 들어봐요.
아, 다른 방법으로 여기를 못 오나 그러면?
아마 그러지 않을까요? 제가 못 들어간 거 보면.
음, 그럼, 그럼 퀘스트 할 때 일회용, 일회용 공간이네 그러면? 뭐 나, 다른 데 떨어서 이게 못 들어오나? 못 들어오게 생긴 구조긴 한데. 음. 야, 이거 혼자서, 혼자 샀으면 진짜 끔살이었겠다, 진짜. 아까처럼 총 꺼내갖고 쏘지 않는 이상 쏴도 어렵겠다, 그거는. 잡몹이 있으니까. 어, 진짜 어렵겠는데. 오케이.
뭐 무시하고 마냥 달려서 그냥 들어가는 방법도 방법일 것 같긴 하고요.
그마저도 레벨 높아야 가능하지. 이십일 레벨은 도저히 불가능한데?
이십일 렙은 아니죠, 근데. 적어도 이십삼, 사 렙 아닐까요?
그러겠다. 아, 이 지역 자체가 이십일 저거, 저건가?
아.
맵에 보면 여기 이십일, 이십일로 써있잖아, 이게.
그러고 보니까 Windsward 앞은 항상 duel인 것 같아요.
사람이 많으니까 싸우는 사람, 살아, 싸움하는 사람이 많은 거겠지. 상대적으로.
딱 사거리도 있어가지고 싸우기 딱 좋고.
음. 음. 이 게임이 강화 같은 게 없다 보니까 피브이피 하기는 좀 좋을 것 같아. 완전 밸런스 무시의 에픽템 이런 건, 이런 게 있지 않는 이상. 스킬도 쿨 타임이 길고 결국은 평타 싸움이라는 소리인데 눈치 보고 얼마나 무기를 swap 잘하느냐 이런 것도 있겠지.
네, 마법사고 뭐고 다 중갑은 건 중갑인 건 마찬가지네요.
아니던데? 영상 피브이피 잘하다 보면 막 저거 그 총하고 마법 칼 쏘는 애들은, 아 총하고 레이피어나 창 쏘는 애들은 Light armor 입었더라. 저 다 구르더라. 봐봐, 쟤도 구르잖아 지금. 앞에 싸우는 애.
가까이 계세요? 아.
어, 육십짜리 구르잖아. 봐봐. 구름 light armor잖아 이거.
아, 굴렸어요?
어, 굴렀어 지금. 예.
상의는 중갑 같은데 아닌가 보네.
아, 아, light armor가 상의 중간 입어도 돼. 아, 저 중간 말고 가죽 입어도 돼. 미들 아머. 어, 조합 봤거든 어디서 내가. 봐봐, 쫀짜 뭘 구르라 하더라. 봐봐, 구르지. 구르면 light armor라는 소리잖아. 졌네.
어? 저거 구르는 게 아니라 스킬 아니에요?
아니야, 구르는 건데? 구르는 거 스, 구르는 거 스킬 없어.
그 데프레스 스킬 중에 돌진기 있어가지고 그거인 것 같아가지고.
응? 아닌데?
아, 한국인인가 보다.
왜?
현대네 아이디가. 아, 굴렸네.
응?
지금 도끼 들고 있네. 아이디가 현대예요.
아, 그러네. 현대 엑센트네. <laughs> 차 이름이네. 어, 순식간에 받았어. 와.
우리도 한번 해볼까? 둘이? 내가, 내가 밀리겠지?
저요?
레벨 낮으니까?
글쎄요.
근데 해볼텨?
그러시죠.
그러자. 어떻게 하는 거야? Duel. 어, duel, 아, 있다. 오케이. 처음 해보는 duel이다. 어우.
뭐야.
어디가?
제 힐이 들어가요, 그쪽에.
어, 그러네. 다 들어가 볼까?
가보세요.
모르겠네. 지금 피가 안, 안 차서 모르, 어, 아, 피 찬다, 피 찬다.
아, 그래요?
자, 싸워! 싸우세요! 둘 다, 아, 확실히 heavy armor가 느리니까 피하기 힘들구나. 딜러들이 저거 light armor를 쓰는 이유가 있네.
진짜 아무것도 아니네.
이겼네?
끝난 거예요?
아, 네가 저거, 저거 뭐지? 마을 영역으로 들어가서 풀려서 내가, 내가 이긴 걸로 처리됐네.
아.
아, 이게 해보니까 알겠다. 이게 heavy armor가 회피가 짧잖아.
네.
뒤잡기가 힘드네. 그러니까 공격, 아, 진짜 방어용 탱이나 이런 데 얼른 게 많네. 그러면 애들이 다 구르는 걸 하는 이유가 다 있네. 이유가. 입에 기, 거리가 짧으니까 도망치질 못하잖아. 그러네. Light armor를 쓰는 이유가 있네.
근데 쟤네도 피브이이 들어갈 때는 다 그거 중갑 있지 않을까요?
그러겠지? 내 생각, 어, 그럴 것 같기는 해. 봐봐, 다 구르잖아. 얘, 얘 둘 다, 얘도 구르고. 어, 얘는 middle armor네. 저거 스텝이 스텝인데 좀 거리가 길어. 얘는 middle armor고, 활 든 애는, rapier 든 애는 light armor고. 어, 이겼어. 이 게임이 피브이피가 재밌긴 재밌는 것 같다. 괜찮은 것 같은데? 어, 핑 있는 건 어쩔 수 없지. 오십일한테 싸운 거면 어떻게 되나? 둘이 또 하네.
와, 백클래스인데 light armor 입네?
뭐 한다고?
백클래스 낀 애가 light armor 입고 있다고요.
음. 봐봐, 뒤돌아 굴러서 뒤를 잡으려고 그래. 한 거 보면. 오, 이겼어. 아, 오십일이 계속 아깝게 지는구나. 레벨 너무 낮았거 나는 사십오 정도는 돼야 어떻게 할 텐데. 어쨌거나 쾌하라 나는.
지에프는 뭐지?
왜? 뭐가?
아, 끝날 때마다 지에프, 지에프 해가지고 지에프가 뭔가 했어요.
Good fight 아니야?
아,
Welcome back, welcome back, warrior. You are now part of a legacy that once upon indeed, ha, I suppose so. I met the Covenant, I believe. Came here offering me salvation. <laughs> Too late for that. They were on their way to Brightwood.
어? 메인 퀘가 이제 브라이트우드로 넘어갔다.
Try them. Then look for me up that way at our new camp.
브라이트우드가 어디야?
Everfall 윗동네요.
아, 이십육, 삼십오 저쪽이구나. 보면은 지금 커틀라스키랑 브라이트우드에 퀘가 겁나 생겼어 지금. <laughs> 장난 아니야.
그쪽이 레벨대가 다 똑같으니까요.
와, 슬슬 브라이트우드로 넘어가야 되는 건가?
다행이랄까 브라이트우드도 보니까 우리 진영이 먹었던데.
아, 확실히 출근하니까 좀 피곤하네.
음, 게임하기 힘들지. <laughs> 아이, 브라이트우드를 내가 가본 적이 없네. 머프를 뚫어야 되나 저기? 아,
이게 꽤 쫄- 쫄깃합니다, 거기.
그럴 것 같은데. 그럼 저기 여기 들렸다가 가면 되겠네. 내일부터 그럼 브라이트우드 하나 갈까? 슈슈슈 몇 시야? 아홉 시, 아홉 시밖에 안 됐네. 더 해도 되겠다. 그러면 마을에 가서 그럼 거점지를 브라이트우드로 바, 아, 브라이트우드로?
맞다. 거기 가면은 약간 좀 마지막쯤에 엘리트 퀘스트 줘요.
음. 음. 삼십까지 이십 분 남았다. 아주 렉 있네 지금. 아이씨, 또 이래. 이게 무슨 핑이 안 좋나, 이게 종종 퀘가 안 받아지거나 그런 게 있더라고 이게. 아이씨. 아, 덫을 이렇게 던지는구나. 지속이 몇 초 동안 되는 거야 이게 지속이? 나중에 레벨 좀 올라가면 나도 이 Light armor 해갖고 총 한번 총 들고 다니고 싶어. 재밌을 것 같아.
총 재밌겠죠.
응, 총 재밌을 것 같아.
그 점령전 그런 거 할 때는 완전 에프피에스일 거 아니에요.
그렇지. 보면 대단한 게 총을 쏘다가 가까이 오면 rapier나 창으로 바꿔서, 보통 rapier 많이 쓰더라고. Rapier 스킬 중에 이동시간, 이동거리 긴 거 있는데 그, 그걸로 도망가더라고.
근데 활은 안 쓰세요?
활?
예.
아, 활 너무 어려운 것 같아. <laughs> 그, 그 활로 피브이피 잘하는 영상 봤는데 full charge 안 하고 어느 정도 당기다가 어느 정도 되면 쏘더라 그냥.
Full charge를 안 하고 쏘더라고.
이야, duel을 보고 있는데 한 명이 healer예요.
음. 음.
죽을 생각을 안 하네.
<laughs> 음. 킬러는 뭐 그 맛에 하는 거지. 음.